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아, 오늘은 전기자전거 속도조절기 한번 볼게요. 속도조절기 중에 좀 빠꼼한 거 한번. 내가 속도조절기가 있어. 만약에 있어. 속도조절기를 이런 식으로 오토바이식으로 비틀어서 동, 돌, 돌리는 이런 식으로 후카시 주는 거 있죠. 후카, 후카시 주는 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있는데, 아, 그게 너무 힘들다. 근데 옆에다가 하나 요거 하나 붙이고 싶다. 그래서 귀찮을 때는 얘 그냥 이렇게 누르고 싶다. 이럴 때 멋져. 얘가 어떠냐면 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딱 오, 오토바이 이렇게 핸들 그립으로 이렇게 달리잖아요. 손목 아프잖아요. 이렇게 쓰는 사람인데 얘를 혼용해서 쓰고 싶은 거야. 그러면 오토바이 여기 이렇게 돌아가는 데다가 배때기에 선을 살 뻗게요. 그럼 세 선이 나와. 까만색, 빨간색, 까만색, 빨간색, 뭐 흰 선 하나 나올 거야. 그러면 얘가 얘, 얘, 얘를 겸용해서 쓰고 싶잖아요. 얘를 겸용해서 이렇게 엄지로 이렇게 누르고 싶은 거야. 잡고 그냥 엄지로 눌렀다가 이게 편하거든. 눌러가서 쑥 쓰다가 떼고, 얘는 수직으로 그냥 박히는 거야. 그냥 옆에서 측면에서 그냥 눌러주면 이렇게. 그런데 어 엄지로 모가지 손목이 아파 돌리는데 그럼 딱 잡고 그냥 이걸로 누르고 싶어. 그러면 이 선을 잘라요. 이 선을 잘라가면 세 선이 나와. 세 선. 빨간색, 까만색, 뭐 흰 선이나 뭐 파란색 잡선이 하나 나와요. 그러면 기존의 오토바이에 이렇게 손목으로 비틀던 데를 잘라보면 빨간색, 까만색, 얘 빨간색, 까만색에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흰 선을 여기다 같이 연결을 해줘요. 병렬로 연결을 하는 거지, 같이 짬뽕으로. 그렇게 돼서 이렇게 내려오면 돌아간다. 아, 그렇게 해서 이것도 쓰고 그것도 쓰고. 얘가 되게 심플하게 자전거용인데, 스쿠터용이나 아니면 삼륜차 미, 미니 전동 스쿠터 이거 손목으로 돌리는 게 좀 불편하다 그랬을 때 손목으로 돌리는 것도 좀 쓰면서 옆에다 요거 빼버리고 여기 하나 꼽아 넣으면 되거든. 되게 슬림하거든. 얘가 자리를 많이 안 차지해요. 얘가 십이 밀리미터 밖에 안 나와. 그리고 속도 조절이 돼. 그냥, 그냥 잡고 그냥 누르고 있으면 돼. 앞으로. 전자 브레이크용으로도 써도 되긴 되는데 속도 조절 쪽이에요. 안에 삼 핀 이렇게 들어있고 별거 없어. 쭉 당겨보면 안에 이렇게 삼 핀이 들어있어. 삼 핀. 삼 핀이 이렇게 들어있고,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돼 있고, 뒤에 이제 볼트 쬐서 요걸 벗어갖고 요걸 벗어가지고 바로 그냥 꼽으면 돼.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데서 조금만 공간만 있으면 얘를 그냥 추가 장착하면 되는 거죠. 얘는 이렇게 딱 벌어지니까. 그렇게 해서 얘 그냥 누르면 돼요. 누르면 앞으로 쭉 가는 거야. 그냥 뭐 비틀고 자식 없어. 비틀고 자식 없어요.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 속도 조절기, 제가 지금 줌 땡기는 게 스위치가 고장 나가지고 카메라를 직접 만지다 보니까 많이 흔들려요. 어, 그렇게 해서 어, 하고 요거를 소량 받아왔어. 이게 한 번씩 매니아들이, 전기자전거 매니아들이 이렇게 하거든요. 네, 요거를 지금 한 열 개 정도 받았어요. 우리 소매잖아. 도매 아니라고, 소매라고. 소매니까 뭐 소매니까 소매 가격에 맞게 이렇게 하고, 소매는, 소매는 뭐 갖고 와도 이십 개, 삼십 개 이렇게밖에 못 갖고 와요. 사업자 통관으로 다 가지고 온 거고. 속도 조절기입니다. 엄지로 눌러서 수직으로 누르, 엄지는 원래 밑으로 내려오는 거잖아. 옆으로 제끼고. 근데 얘는 그냥 수직으로 미는 거야. 앞쪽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 밀어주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특이한 게 속도 조절기죠. 나중에 속도 조절기가 종류가 아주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지 손모가지에 맞는 거 쓰면 돼. <laughs> 지 손모가지에 맞는 거 쓰고, 지 손모가지가 너무 지루해 당기는 게. 그럼 조금씩 바꿔주면 돼. 앞으로도 밀고 옆으로도 제끼고 손가락으로 당기고, 엄지, 검지, 검지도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앞으로 미는 게 있어. 앞으로 위로 잡아 당기는 거 있고, 앞으로 얘처럼 앞으로 미는 게 있어. 이렇게 잡고 그냥 밀, 밀어주기만 하면 돼. 얘도 괜찮아요. 보면 어차피 스타일이 자기 스타일에 맞게 쓰면 되거든. 이것도 너무 아프면 뭐 나중에 또 오토바이로 또 돌렸다가 이것도 쓰다가 겸용해서 쓰면 되는 거죠. 당진아재였습니다.